조공, 어찌 목만 오셨소? 카톤 상자의 상태가 제가 여태 받았던 피규어 중에 가장 불안한 상태입니다. 큰일이네. 저
한국!
세계 진상들이 반갑습니다. 여러분이 좋아하고 저도 좋아하고 모두가 좋아하는 사랑스러운 두클립의 태영님 아직의 인사 박수입니다. 자, 제가 갑자기 카메라를 들었어요. 뭐다? 피규어가 왔다. 근데 이제 마지막 피규어입니다. 아마 작년에 이제 또 이것도 산 거라서 당분간 이제 또 제가 사지 않으면은 오지 않을 텐데 돈이 없어요. 그래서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까볼 피규어는 바로 두클립 퀸 스튜디오 다크나이트 트릴로지 조커 일 대 삼 스케일. 아 뭐냐, 식모! 식모! 자, 전 세계 오백 개 중에 제가 백삼십삼 번째 피규어고요. 뭐 지난번 아이언맨 때는 일 대 일 사이즈였는데 이번은 이제 일 대 삼 스케일이기 때문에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뭐 이것도 그렇게 작은 사이즈는 아닌데 크지 않기 때문에 바로 상자 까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문제가, 문제가 있어요. 이게 지금 <laughs> 여기도 흠집이 있고 여기도 흠집이 있고 여기도 흠집이 있고 여기도 흠집이 있고 여기도 흠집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태까지 받았던 모든 카톤 박스 중에 예, 제일 좀 최악의 <laughs> 상태로 온 피규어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 일단 까보도록 하죠. 예, 오픈!
two thousand years later.
자, 상자를 열었습니다. 이게 바로 아트박스 전면이고요. 옆면에 로고 붙어 있고요. 뒷면에는 이렇게 앞부분 이제 흑백이었습니다만 이렇게 컬러로, 이게 또 앞면일 수도 있겠네요. 예, 컬러로 되어 있는 실제품 사진입니다. 그리고 바로 옆면은 이렇게 퀸 스튜디오 해서 상자는 다 봤고, 음, 진짜 까봅시다. 응, 어림도 없지. 상자를 뺐더니 또 상자가 나왔어요. 지난번 이제 아이언맨처럼 이렇게 찍찍이로 돼 있는데 끌어봅시다. 호! 호! 자, 조커는 박스를 벗고 실물을 보여주세요. 자, 지난번처럼 이렇게 인증서가 있고요. 여기 보면은 백삼십삼 번째 피규어입니다. 이 베이스 같고 베이스 같고 이게 몸체 같고 이게 헤드 같아요. 열어보겠습니다.
Good evening, ladies and gentlemen. Do you know where I can find Harvey? I need to talk to him about something. Just something little, huh?
난리가 났죠. 미쳤죠. 벌써부터 난리가 났어요. 그런데 일단 또 조커 피규어이니만큼 메인은 또 헤드가 아니겠습니까? 거기에 퀸 스튜디오예요. 헤드의 명가라고 불릴 수 있는 퀸 스튜디오. 바로 이 안에 있습니다. 이 상자 안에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또 스페셜 에디션으로 지금 식모가 되어 있는 헤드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한번 이게 제대로 제가 한 손으로 열 수가 없어서 일단 열어볼게요. <laughs> 자, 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위쪽을 열면 여기에 조커 머리, 머리카락이, 야, 미쳤다. 벌써부터 장... 얼굴을 빨리 봐야겠습니다. 예, 이게 지금 머리카락이에요. 진짜 뭐 진짜 사람 머리카락은 아니지만 머리가 심어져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걸 한번 열어볼게요. 오, <laughs> 와, 이거 어떡해요. 와, 와, 돈이 없어요. 자, 여러분, 이게 바로, 와, 미쳤다. 이건 진짜로. 지금 약간 믿기지가 않아요. 제 눈앞에 있는데도. 와, 지금 당장 머리카락이 지금 살짝씩 이렇게 조금 흐트러져 있는 것도 있는데 이걸 조금 정리를 해주면 될 것 같고, 와, 진짜 장난이 아니다. 꽂아보겠습니다.
Stranger.
그야말로 미쳤습니다. 와. 짜란. 자, 뭐 여기 살짝 이렇게 뭐 여며줄 수는 있을 것 같은데, 뭐 이제 상황상 그 영화 내에서는 이제 감옥에 있던 상황이니까 뭐 이렇게 이쁘게 이쁘... 와, 근데 그 고든 청장, 고든 청장 이제 딱 승급을 할 때 거기서 이 상태로 조커가 박수를 치죠. 그 장면을 이제 재현을 한 피규어고, 보시면 이제 여기에 또 이제 단추가 하나 없잖아요. 이게 또 이제 고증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살짝 이렇게 돌려보면은, 야, 이제 또 조커, 조커의 이제 조끼 탁 이렇게 나오면서 뒤에 이렇게 또 이렇게 세부적으로 이렇게 딱 표현이 되어 있고요. 뒷모습 등발도 이제 또 어마무지합니다. 나쁘지 않아요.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난 너무 좋아요. 이렇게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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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서 돌려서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는데, 자, 여기도 디테일 보세요. 자, 손이 이렇게 빨갛잖아요. 난리가 났어요. 싹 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난리가, 이게 왜 그래요? 지금 이게 뭐 이제 지금 고생을 했어. 너무 고생을 했어. 힘들어. 힘든 상황이야. 솔직히 조커도 사람인데 지금 여기서 좀 쫄렸을 거야.
보니까 이제 살짝 보면은 이게 뭐 피부 같지 않고 살짝 뭐 이거는 뭐 피규어니까 어쩔 수 없지. 이거는 뭐 이거를 좀 개선을 하려면은 거의 뭐 실리콘까지 가야 되고 그럼 더 비싸질 테니까 그럴 수 있는데, 야, 이거는 진짜 정말 장난이 아니다. 베이스 한번 볼게요. 베이스 같은 경우는 요런 식으로 그냥 되게 심플하게 나와 있는데 여기 배트맨 심볼이 있고요. 쭉쭉쭉쭉쭉쭉 내려가시면 요 아래 이제 철창을 상징하는 것처럼 여기도 보시면은 K라고 써 있는데, 아, 여기에 조커라고 써 있네요. 이거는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 음, 이, 이 멋있는 건지 멋있는 건지 난 잘 모르겠다. 요 디자인은 솔직히 이 피규어랑은 잘 안 맞는 것 같습니다만 뭐 이거는 또 취향 차이니까. 근데 요건 살짝 아쉽네요. 예, 조금 아쉽고 그냥 이렇게 했어도 이쁠 것 같은데 그냥 이런 식으로 했어도. 근데 뭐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면 약간 계단식으로다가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보시면 여기 있다. The Dark Knight Trilogy 로고가 어마무시하게 박혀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보면은 이게 분리형이에요. 요게 이렇게 해서 해가지고 그냥 빠집니다. 빠지고 저 아래 의자도 분리식인데 사실상 그냥 이렇게 걸터 앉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스태츄라고 하기엔 좀 불안불안합니다. 스태츄라 함은 사실 저런 식으로 완전히 박혀있는 경우가 이제 저는 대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기 있는 것도 다 스태츄예요. 이제 타노스도 스태츄고 얘도 스태츄고 뭐 여기 캡틴 아메리카도 스태츄고 헐크도 스태츄고 이제 배트맨 뭐 다 스태츄인데, 얘 같은 경우는 얘 요거랑 요거랑 요게 다 분리가 되어 있다. 그래서 뭐 이게 어떻게 보면은 뭐 조커를 공간만 있다면 어디에든 앉힐 수 있다라는 뭐 장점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뭔가 조금 아슬아슬한 그런 부분도 없지 않아는 있네요. 뭐 요런 여러저러 이런 사족이 있습니다만은 요거 하나로 다 커버가 된다. 아, 얼굴 한 번 더 보실까요? 샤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 어, 옷깃이 옷깃이 조금 어, 옷깃 샤라라라 똑같은 것 같잖아요. 샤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미쳤습니다. 짜란. 자, 그러면 또 비교를 안 해볼 수가 없잖아요. 제 옆에 이제 피규어 핫토이 쿼터 사이즈 조커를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샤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자, 밖이 급격하게 어두워져가지고 제가 임시로 조명을 하나 더 켰습니다. 갑자기 어, 영상이 달라진 점 사과드리고요. 자, 일단 얘가 퀸 스튜디오, 그리고 바로 옆에는 자, 핫토이 쿼터 조커입니다. 이 친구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이제 영화 피규어계에 어떻게 보면 가장 대표주자라고 할 수 있는 액션 피규어죠. 얘는 움직입니다. 얘는 이런 식으로 이제 관절이 있어서 뻑뻑하긴 한데 움직여요. 어쨌든 움직여요. 예, 움직이는 친구고, 얘는 이제 완전히 딱 굳어져 있는 스태츄 피규어인데, 뭐 당연히 뭐 크기도 크기고 그 보시면은 가격대도 만만치, 만만치 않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뭐 당연한 결과라고도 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머리는 얘는 조형모고 얘는 식모라는 점에서 또 굉장한 차이가 있는데, 이 친구의 경우는 이제 영화의 초반이죠. 영화의 초반 마피아들한테 가가지고 그들을 농락하는 그런 장면에서의 이제 히스레저 조커의 모습을 표현을 한 것으로 보이죠. 얼굴의 페인트가 보시면은 굉장히 좀 달, 세밀, 세밀한 부분이 이제 닮아, 닮아 있을 겁니다. 그리고 또 반대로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철장 안에서의 조커 모습이기 때문에 그런 지점에서 얼굴 페이스 페인팅이 확연하게 다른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겠고요. 물론 얼굴 조형에 대해서 <laughs> 이야기가 많아요. 예, 핫토이가 최근에 뭐 여러 가지 뭐 얼굴 헤드 이슈들이 많았지만 뭐 요 정도면 그래도 나쁘지 않게 나왔다, 뭐 그렇게 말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 친구는 또 이제 예, 뭐 이야기할 필요가 없고요. 해서 이제 뭐 차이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거라고 하면은 이 친구는 이제 또 액션 피규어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루즈들이 많잖아요. 이런 식으로 오씨! 무슨 일이 있었죠? 예, 아, 이렇게, 예. 자, 그, 예, 이렇게 보시면 이런 식으로 루즈들이 많아요. 이렇게 총도 있고, 뭐 여기 돈도 있고, 여기 뭐 기폭장치, 기폭장치도 있고, 여기 뭐 칼도 있고, 뭐 되게 많은데, 이제 다만 조금 아쉬운 점, 아유, 예, 넥타이가 살짝, 아. 저런. 루즈가 많은 반면에 이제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스태츄기 때문에 아무래도 뭐 루즈가 거의 없다시, 뭐 없죠. 예, 없다시피 한 게 아니라 없고, 뭐 상황이 상황인지라 당연히 뭐 이 상황에서 들어갈 만한 루즈가 없는 것도 당연한데, 되게 뭐 정말 선택과 집중을 잘한, 어, 묵직하게 잘 나온 피규어인 것 같습니다. 퀸 스튜디오 일 대 삼 뭐 조커 피규어. 물론 최근자에 뭐 쿼터 스케일에서 굉장한 지금 전투가 벌어지고 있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제이앤디 스튜디오에서 또 엄청난 작품을 또 들고 나왔다는 거, 그것도 알고 있고, 물론 저는 그것들은 가격이 비싸서 예, 쳐다만 보고 있었다. 다른 채널에서 예, 저는 좀 돈이 없어서 안 돼요. 진짜 나도, 나도 정말 갖고 싶었는데 돈이 없, 예, 이거 사버렸잖아. 어떻게 이거 안 샀으면 뭐 어떻게 생각을 해봤겠는데 예, 이걸 사버렸더라고. 이게, 이게, 이게 처음에 나와가지고 내가 이걸 샀잖아. 예. 어쨌든. 그래서 쿼터 스케일의 경우도 되게 큰 피규어라고 이제 이야기할 수 있는데, 이 친구의 경우는 일 대 사입니다. 굉장히 크다. 다만 이제 기본적으로 그냥 앉아있는 자세이기 때문에 공간적인 압박도 좀 훨씬 덜할 것 같고요. 저런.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퀸 스튜디오 일 대 삼 스케일, 어, 조커 피규어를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둘러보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뭐 이제 솔직히 말씀드리면 베이스가 조금 아쉬운 점이 있어요. 굳이 이런 걸 넣었어야 했나. 차라리 요거를 갖다가 이제 요 앞에 그냥 당겨놓고 그냥 이쁘게 그냥 딱 이쁘게 그냥 심플하게 넣어줬으면 정말 더 뭐 제 취향이었겠습니다만은 뭐 요 정도는 사실 나쁘지 않다고 보고요. 뭐 이거를 뭐 대각선으로 놓든 정면으로 놓든 뭐 문제가 없을 것 같기는 한데 당장 전시할 때는 요거를 이렇게 좀 이렇게 놔가지고 이렇게 놔도 이쁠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빠짐없이 부탁드리면서 그러면 여태까지 두클립 태영님이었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옵니다. 여러분들이 구독과 알람 설정 그리고 영상 좀 봐주시고 댓글을 써주셔야 제가 또 이런 거 하나 더 해요. 지금 이제 이제 정말 없어요. 이제 어, 예약해둔 피규어가 없고 어, 더 예약을 하려면 돈, 돈이 있어야 돼요. 돈, 돈 없어요. 예, 돈 못, 못 벌어. 어, 그래서 예, 뭐 그렇습니다. <laughs> 구독해주세요.
내 유튜브 망했다. 망했어 망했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조회수가 나와. 헤이, 유튜브 족같아.